할게요. 지금 689번부터 시작할게. 689번. 야, 689. 지금 y는 루트 ax 빼기 b 플러스 c야. 근데 얘는 지금 어떻게 됐냐? 이렇게 있어. 이렇게. 그리고 여기가 p고 여기 q 이렇게. 그리고 ABC의 부호를 찾으래. 그러면 이거 다 필요 없고, 얘만 보는 거야. 얘 시작점 얼마야? 시작점. 얘 0 되는 거 a분의 b, c 이렇게 되죠. 근데 얘 양수, 양수잖아, 시작점이. 그러니까 a분의 b는 양수, c도 양수. 얘 몇 번 그래프야?
2번.
2번 그래프가 되려면 어떻게 돼야 돼? 2번이 되려면. 2번이 된다. 무슨 말이야? 2번의 부호는
I
a가 음수가 돼야지. 이게 2번 그래프잖아. 아, a가 결국 음수가 돼야 된다. a가 음수니까 b도 뭐가 돼야 돼?
음.
음수가 돼야 된다. 그러면 ABC 부호 끝났네? 됐나요? 다음 700번. 네. 됐죠? 다음 700번 갑시다. 야, 700번 보면 y fx는 루트 3x 더하기 a 플러스 1. 이거의 역함수. 야, 역함수가 나왔어. 오케이? 그러니까 f랑 f inverse x의 교점에 대해서잖아. 그러면 얘하고 얘 교점이 아니라 뭐야? 역함수는 뭐의 대칭이야? y equal x 대칭이잖아. 그러니까 결국 얘하고 얘 교점을 구하는 게 아니라 얘하고 얘 교점을 구하면 된다고. 그때 두 교점 사이가 3루트 2. 무슨 말이냐? 예를 들어서 이런 거야. y equal x가 있어 지금. 예. 근데 얘가 뭐 어떻게 되는지 모르지만 뭐 이렇게 간다 치자. 이렇게 예를 들어서 이게 y는 fx야. 그림은 몰라, 나도 몰라. 오케이? 그러면 원래 역함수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는 거야. 이게 y는 f inverse x야 지금. 근데 얘 교점이 여기에서 나왔고 교점이 이렇게 나왔어. 지금 문제는 이 두 교점 사이의 거리가 얼마라는 거야 지금. 3 루트 2라는 거야. 됐습니까 여기까지? 네? 그때 뭘 구하라? A값 구하라 이거야. 그러면 이 교점은 생각해보면 얘 교점은 어떻게 나와? 이 교점은 얘하고 얘 이꼴 교점이잖아. 그러면 이 함수 루트 3 플러스 a 플러스 1과 x의 교점이라고.
돼? 그러면 넘겨서 루트 3x 더하기 a x 마이너스 1. 근데 루트 있으니까 양변 제곱하면 어때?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 이렇게 된 거야. 그래서 넘겨서 정리하니까 x제곱 마이너스 5x 더하기 1 마이너스 a는 0 이렇게 된다고. 그래서 얘는 풀었더니 얘 교점에 알파가 나오고 여기가 베타가 나왔다 이건 지금. 그러면 이 점은 뭐야? 알파 콤마 알파가 되는 거고 이 점은 베타 콤마 베타. 왜? y equal x 위에 있으니까. 그리고 얘가 3루트 2가 나온다는 거는 얘가 얘 길이하고 얘 피타고라스 하면 이게 베타 마이너스 알파고 베타 마이너스 알파잖아. 그러면 1대 1대 루트 2야. 그러면 이 길이가 얼마라는 거야? 3이라는 거야 지금. 그러면 이거의 두 근이 알파 베타라고 하면 두 근의 합은 얼마? 5가 되고 두 근의 곱은 1-a야. 근데 베타 마이너스 알파가 얼마라는 거야? 3. 지금 뭐야? 알파 베타가 크다는 가정하에 들어가고 있지 지금. 그러면 두 식을 더해. 그러면 2베타는 얼마야? 8이가 베타는 얼마? 4. 그러면 알파는 얼마? 1. 이렇게 나온다. 그러면 얘랑 얘 곱은 얼마? 얘가 4가 돼야지. 그래서 A값 얼마? 마이너스 4. 됐습니까 여기까지? 그래서 답 1번. 다음에 706번 갑시다. 그냥 역함수를 구하라고 하지 않은 이상은 절대 구할 일이 없다야. 오케이? 다음 706번. 야, 706번 보면 또 y는 마이너스 루트 ax 플러스 b 플러스 c. 그 그림이 이렇게 됐어. 이렇게. 여기가 4,1 이렇게. 됐습니까? 야, 그러면 이거 이제 이걸 보지 말고 식 세울 거야 지금부터. 얘 보지 말고. 그러면 시작점은 4,1이잖아. 그리고 얘 3번 그래프는 마이너스 붙여놓은 거야. 그래서 얘는 y는 마이너스 루트 얘는 a 모르니까 a x 마이너스 4 더하기 1 이렇게 바로 쓸 줄 알아야 돼. 근데 얘가 어딜 지나?
0.
0, 마이너스 1을. 그러면 내가 0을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1이 나온다 이렇게.
1 이렇게 돼요. 그래서 넘기니까 마이너스 2 마이너스 루트 마이너스 4a. 그래서 더하기 더하기. 양변 제곱하면 이 자체는 지금 뭐야? 양수야. 양수. 왜? 얘 3번 그래프니까 얘도 음수 얘도 음수잖아. 이 자체 양수라고 지금. 양변 제곱하니까 4는 4a가 돼야지. 아, 마이너스 4a가 돼야지. 그래서 a는 얼마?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이다. 그러면 얘는 정리하면 마이너스 마이너스 x 더하기 4 더하기 1 이렇게 돼. 그래서 a는 얼마? 마이너스 1, b는 4, c는 1 이렇게 나오지. 됐나 여기까지? 그리고 나서 이제 ABC 다 찾았으니까 밑에 거 하면 되지. 밑에 게 뭐야? fx는 x 더하기 a니까 빼기 1, b가 얼마? 4, c가 얼마? 1 이렇게 됐어. 이거의 역함수에 대해서 f inverse 2를 구하라 이거야. 모르잖아. 그래서 얘 k라고 둬 그냥. 그러면 얘는 뭐야? fk가 2가 되는 값 k를 찾으면 되잖아. 그러면 얘가 k일 때 2가 되는 걸 찾아라 이거야. 그러면 k-1분의 4는 1이지. 그러면 k-1은 뭐야? 4가 돼야 되니까 k는 얼마 돼야 돼? 5가 돼야지. 그래서 답은 5. 됐나요? 다음에 710번 갑시다. 그러니까 식 세우는 것도 잘 해야지. 710번. 야, 710번 보면 A라는 건 y는 2-x 이렇게. 그리고 B라는 건 그냥 y는 마이너스 x 더하기 k야. 근데 N, A 교집합 B는 0. 교집합이 없다 이거야. 그러면 얘는 그림, 얘는 얼마 2,0을 주면서 몇 번? 2번이니까 이런 그래프야 지금. 그럼 얘는 음수, 기울기 음수잖아. 음수인데 이렇게 지나면 돼, 안 돼? 이렇게 지나면 교점 하나잖아. 교점 빵개가 나와야 돼. 그럼 어떻게 돼? 이렇게 가야지. 근데 이 기준이 되는 게 언제야? 접할 때. 접할 때보다 위로 올라가야지. 그러면 접하니까 어떻게 해? 이꼴 시켜야지 먼저. 그래서 양변 제곱해서 뭐야? 판별 D 쓰면 되지. 넘어가니까 2k 마이너스 x k제곱 마이너스 2는 0. 그래서 판별 D는 2k 마이너스 1의 제곱에 마이너스 4k 제곱 플러스 8은 0. 그러면 얘는 4k 제곱 마이너스 4k 플러스 1이잖아. 그럼 없어지지. 그래서 마이너스 4k 플러스 9는 0이니까 k가 얼마? 4분의 9일 때 접한다고. 근데 k는 y절편이 점점 올라가야 되잖아. 그래서 k의 범위는 얼마? 4분의 9보다 커야 된다 이거야. 됐습니까, 여기까지? 그래서 k는 4분의 9보다 크다. 이렇게 되겠지. 다음 23번 갈게. 그래서 이거 판별 D 쓰는 거 뭐 아무것도 아닌데 풀어봤어야지. 오케이? 대표형도 다 알려줬잖아. 오케이. 다음 723번. 723번 보면 얘 아까 했던 거랑 어때? 문제가? 똑같지? 오케이? 역함수의 교점 아까 했던 거 있었잖아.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있고 이게 y는 fx야. 이게 y equal x고. 오케이? 지금 문제는 얘가 이렇게 이게 y는 f inverse x라고 하면 이 교점을 구해서 얘 길이 구해라 이건 지금 아까는 3루트 2라고 알려준 거고 이번엔 길이 구해라. 그럼 뭐야? equal x의 교점을 구하면 된다고. 그러면 루트 2x 마이너스 2 얘 넣으면 x 마이너스 양변 제곱하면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이지. 그래서 x제곱 마이너스 4x 더하기 3이지. 얘 0되는 x값 뭐 있어? x 마이너스 1하고 x 마이너스 3이잖아. 그러면 여기 1이고 여기 3이라고. 그러면 얘는 뭐야? 1,1이고 얘는 2, 3,3이니까 얘 길이 2고 얘 길이 2잖아. 그러면 얘는 얼마? 2루트 2. 1대1 대 루트 2 쓰면 되지. 그래서 2루트 2. 다음 31번 갑시다. 네, 31번. 그러니까 같은 문제니까 다 뭐 오답 다 돼 있어야 된다. 731. Fx가 지금 어떻게 됐냐? 이렇게 x-3 x 더하기 4 루트 4-x 더하기 k, 그리고 x는 4보다 크고 x는 4보다 작거나 같다. 그리고 치역은, 이거의 치역은 뭐라고 했어? y는 1보다 크다고 했고, 다음에 이게 가조건 이게 나조건이면 나조건은 그냥 뭐야? 1대1 함수의 정의야. 1대1 함수 정의. 오케이? 그때 FP F0을 했을 때 20이 나오면 P값 찾아라 이거야. 됐습니까? 여기까지? 네? 그러면 할게. 먼저 그림부터 어떤 그림인지 보자. 얘부터 그릴게. 얘 이건 이따 생각하면 돼. 잘 봐. 얘는 먼저 x는 얘 점근선 어떻게 돼? 얘 점근선 x는 3, y는 1. 그리고 0 집어넣었더니 마이너스 3분의 4 이 점을 지나잖아. 오케이? 그러면 그래프가 이렇게 되겠지. 이게 여기가 마이너스 3분의 4. 그리고 이렇게 되는데 여기는 안 그릴 거야. 아, 여기는 그려야 돼. 이렇게 돼. 이렇게. 이런 식으로. 네? 근데 얘는 4보다 큰 거니까 4가 여기 있지. 그러면 4일 때 얼마야? 4일 때 4를 집어넣으면 4, 1, 4. 그러니까 여기가 얼마? 4, 8이 되겠지. 맞습니까? 여기까지? 네? 그러면 얘가 지금 뚫려 있잖아. 포함 안 시키니까. 근데 x가 4보다 크니까 이 그림은 필요 있어 없어? 필요 없다 이제. 이 그림도 4보다 크니까 여기가 필요 없다고. 됐나요 여기까지? 네? 근데 얘가 원하는 건 여기만. 그리고 치역은 1보다 크다. 그래서 지금 1보다 큰 거야 다. 그러면 얘는 시작점이 얼마야? 얘 시작점 얼마야? 4, k지. 4, k 이거 몇 번 그래프야? 2번이잖아. 근데 만약에 얘가 4가 여기인데 여기에서 이렇게 가면 돼, 안 돼? 안 돼. 왜? 뚫렸잖아. 뻥 뚫렸잖아. 맞습니까? 여기까지? 네? 그러면 1대1 대응이 되려면 어떻게? 여기를 붙여서 이렇게 가야 된다. 그래서 얘 k가 얼마 돼야 돼? 8 돼야 된다 이 뜻이야. 아, k값이 8 돼야 된다 이거야. 됐나요 여기까지? 그러면 끝났어 이제. 야, 0. 0은 요거니까 0은 집어니까 얼마 나와? 10이 나오지? 그러면 얘가 얼마 나와야 돼? 오이씨. 2가 나와야 돼. 맞아? 2. 야, 근데 이거 8이었잖아. 그러면 2는, 2가 1이면 2는 여기 정도 돼. 어디에서 나와? 여기에서 나온다고. 얘가 2가 나와야 된다고. 그러면 얘 넘기면 x 더하기 4는 2x-3이고 2x-6이잖아. 그래서 x는 10. 아, 결국 x가 10일 때, 그러니까 p가 얼마 돼야 돼? 10이 돼야 된다 이거. 이해하셨나요? 어?